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 년의 역사를 지닌 대구 북성로 공구골목이 지역 건설 경기 침체와 전자상거래 확산 속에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상가마다 매출이 삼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절반까지 줄면서 문을 닫는 곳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혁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백오십여 개 상가가 밀집해 있는 대구 북성로 공구골목입니다. 가게마다 문은 열어놓았지만 찾는 손님이 거의 없어 한산하기까지 합니다. 이렇다 보니 올해 삼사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줄었고 심한 곳은 반토막 나기도 했습니다.
올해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많이 매출이 줄어들었고, 예, 일단 이제 여기 공구골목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이 소매 손님들이 많이 이제 발길이 떠매진 게 체감할 정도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에다 국내외 이커머스 업체들의 공구용품 시장 잠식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겁니다. 아예 문을 닫은 경우도 있고 임대 매물도 곳곳에 눈에 띕니다. 상인협회는 대구신용보증재단 지역은행권과 함께 협약을 체결하고 이자 부담 완화와 에스엔에스 홍보에 나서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신보하고 그다음에 아임뱅크 대구은행하고 협력을 또 협약을 맺어가지고 어, 일 점 삼에서 일 점 팔 퍼센트 오천만 원 한도에서 또 저리, 어, 금융 그 이자 지원도 받기로 그래 약속을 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이커머스 공습까지 겹치면서 벼랑에 내몰린 공구골목이 다시 활로를 찾기 위해서는 고객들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공영주차장 마련과 금융정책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티비씨 이혁동입니다.